12월 매서운 한파가 예상되는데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면역력이 뚝 떨어지기 쉽죠. 그래서 오늘은 12월에 꼭 챙겨 먹어야 할 면역력 부자 음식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홍합입니다. 홍합에는 단백질, 철분, 아연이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에 아주 좋아요. 특히 따뜻한 홍합탕은 목과 기관지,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해줘서 겨울철 건조함도 싹 날려준답니다. 국물 속 미네랄은 체온 유지에도 도움을 주니 이 겨울에 홍합탕 한 그릇 어떠세요? 다음은 겨울하면 빼놓을 수 없는 방어입니다. 기름이 잘잘 흐르는 방어회 정말 맛있죠? 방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염증 조절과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줘요. 겨울철 체력 저하로 인한 면역력 약화도 막아주니 추운 날씨에 꼭 챙겨 드세요. 따뜻한 방어조림이나 구이로 즐기면 열량 보충에도 좋답니다. 세 번째는 삼치입니다. 삼치 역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염증 완화, 혈액순환 개선, 피로 누적 감소에 도움을 줘요. 면역 균형 유지에 아주 탁월하죠. 특히 DHA, EPA 같은 좋은 성분들이 가득하답니다. 이번에는 바다의 보물, 굴입니다. 굴에는 아연이 풍부해서 면역세포 성장을 돕고 타우린과 셀레늄은 피로 회복과 항산화 작용을 도와줘요. 굴국이나 굴전으로 섭취하면 정말 꿀맛이죠. 겨울철 떨어진 기력을 굴로 보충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땅에서 나는 보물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인삼입니다. 인삼은 기력 회복, 혈액순환, 면역력 강화에 아주 효과적이에요. 특히 추운 날씨에 몸이 으슬으슬할 때 인삼차 한 잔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팥입니다. 팥은 몸이 차갑고 부기가 있는 사람에게 특히 좋아요. 혈액순환을 돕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마늘도 빼놓을 수 없죠. 마늘에는 항바이러스, 항균 성분이 있어서 기력 회복에 도움을 줘요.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고소한 고등어도 추천합니다. 고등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피로 해소 및 겨울철 우울감 완화에 좋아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으니 겨울철 식탁에 자주 올려보세요. 달콤한 단호박은 비타민을 충전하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겨울철 간식으로 단호박죽이나 단호박찜을 즐겨보세요. 버섯에는 면역세포를 활성화하고 체력 회복에 필수적인 아미노산이 풍부해요. 다양한 종류의 버섯을 찌개나 볶음으로 즐겨보세요. 따뜻한 대추차는 기력 부족 및 불면증 해소에 도움을 주며 몸을 따뜻하게 해줘요. 잠들기 전에 대추차 한 잔 마시면 숙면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마지막으로 홍삼은 면역세포 활성화, 코르티솔 감소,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 효과가 있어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니 홍삼으로 스트레스도 날리고 면역력도 챙기세요. 이 음식들 챙겨 드시고 스트레스 관리도 꾸준히 하셔서 건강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